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어, 그들이 길 가시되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가 마르다와 마리아 이 가정은 어, 자기 동생 나사로가 죽어서 예수님이 그 부활시키는 그 유명한 부활 사건의 가정이 바로 마리아, 마르다 이 자매의 가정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길 가시다가 이 마르다라는 여자가 예수님 자기 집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근데 그에게는 마리아라고 하는 동생이 있는데 영접하자 바로 예수님의 발치, 예수님 발 앞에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이 오시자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인 거예요. 봉사하는 거죠. 음식을 준비하는 겁니다. 예수님께 어떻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할까? 그래서 준비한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했다. 어떻게 잘 대접하려는 그 마음은 참 귀한 마음이죠. 그래서 하다가 보니까 동생이 자기를 돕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일하면 내 동생이 도와주면 빨리 일 마치고 예수님 잘 대접할 건데. 그래서 예수님께 직접 말했습니다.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하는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아마 도와달라고 눈치도 하고 했는데 예수 앞에 앉아 기도 앉아 아멘 아멘 듣고 앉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마리아야, 가서 도와주고 너 언니가 하는 걸 잘 도와줘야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마르다 마리아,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지금 주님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거니까 얼마나 자기는 자랑스럽게 긍지를 느꼈는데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다.
저는 이 내용을요, 원어를 봤습니다. 원어. 원 성경 원어, 원어의 뜻과 이게 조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몇 가지만 하든지, 몇 가지만 하는 것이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한 가지뿐이다 했습니다. 한 가지만 만이라도, 이 만이란 이 말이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요, 뿐이다. 한 가지뿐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 한 가지만이라도 이 말과 한 가지뿐이라는 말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것을 택했다는 겁니다. 이건 봉사하는 것을 절대 나쁘다고 폄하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어떤 봉사, 어떤 섬김 있어도요, 말씀을 택하고 말씀 앞에 딱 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걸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하는 분들은 정말 귀한 일이죠. 함부로 우리가 평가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의가 될 때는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더 낫다는 겁니다. 이 말씀의 결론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요, 자기 의를 굉장히 내세우려고 많이 했습니다. 이것은 현대 기독교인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음, 그때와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 해도요, 이것은 주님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하도록 기회 주신 것을 너무 감사하고, 이 모든 섬김도 내가 받는 게 아니고 주님께 영광, 중요한 겁니다. 똑같은 봉사인데요, 천, 내가 예물 드려도 이 예물의 주체가 내가 될 때는 내가 드렸다 생각합니다. 근데 주님이 내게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주셨고 드릴 수 있는 환경 주었다. 달라요. 내가 교회 봉사한다, 차량 봉사하고 뭐 교회 청소하고 다 하지만 주님께서 하, 내게 이런 은혜를 주셔가지고 내가 이 몸을 하나님의 교회에 드릴 수 있는 게 참 감사하다. 내 몸과 시간을. 그러니까 이게 자랑이 아니고 이게 오히려 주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입니다.
이 제가 성전 다 완공되고 난 다음에 한동안 이 성전을 보고 바라보면요, 굉장히 뿌듯하고 참 감사하다 했는데, 어느 날 주님께서 제게 직접 음성은 아니지만요, 이 성전 너가 지은 거 아니야? 내가 일을 했다. 그리고 이 일에 성도들이 기쁘게 쓰임받았다. 그 느낌을 제가 딱 가졌습니다. 여러분, 같은 일도요, 그 주체가 내가 됐냐 주님이야. 이게 주님께서 이걸 기뻐하시는 거냐. 근데 이 말씀을 듣는 것보다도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이 마르다는 당당했습니다. 내가 주님의 세리 봉사하고 있는데 저 동생은 내 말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이 내 도와서 빨리 식사하게 준비하게 해달라고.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는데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 했습니다. 오늘 교회가요, 예배가 점점 점점 소리 없이 무너집니다. 한 가지 생각합시다. 아무리 교회 봉사한다 해도 예배 시간 딱 될 때요, 딱 모여야 됩니다. 그 어떤 것도 이게 교회마다 잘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아니, 주님 앞에 서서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 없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나중에 결론이 뭐냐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수님의 잘도 몰랐는데 이걸 가장 정확히 아는 것이 마리아입니다. 자, 우리 그 부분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보고 요한복음 십이 장 보십시다. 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를 모르면 요한복음 십이 장, 아, 십이 장 몇 절이냐면 삼 절 말씀 보면, 어, 마리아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걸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 예수를 잡아주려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을 맡, 돈궤를 맡고 거기 있는 것을 훔쳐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한 날 위하여 그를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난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여기 보니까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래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삼백 데나리온은 노동자 일 년 품삯이에요. 이것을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자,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제일로 몰랐던 이 사실, 예수님께서 늘 이 말씀 하셨는데 관심 있게 들었던 바로 마르다, 마리아 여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믿음 생활하면서요 주님만이 나의 의입니다. 주님만, 오직 주님이셔요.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말하면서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님을 위한 나가 돼야죠. 나를 위한 주님 되면 안 됩니다. 같은 말이지만 엄청난 차이입니다. 주님, 나 도와주세요. 나 이렇게 해주세요. 그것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여러분의 믿음이요, 이제 주님의 뜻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 다 아시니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 이제 내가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주님 안에 나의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주님 안에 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찬송, 정말 요즘에 제가 부를수록 은혜가 되는 찬송이요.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시래요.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어느 시간 지나가면요, 내 중심의 삶이 주님 중심으로 옮겨집니다. 내 수많은 말들이요, 주님의 말씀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도도요, 내 중심의 기도가 있고요, 주님을 따라가려는 기도가 있습니다. 같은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 주기도 보면요, 그는 나를 위한 기도는 사실은 아주 아주 딱 하나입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 일용할 양식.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이 땅에서 주님은 나를 위한 모든 계획은 다 완전히 준비되어 가지고요, 나를 이 땅에 보내서 내게 주어진 가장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셨다가 가장 영광스럽게 우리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방을 끝쳐야 됩니다. 신앙생활은 내 중심의 삶에서 주님 중심으로 축이 옮겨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요, 나의 영광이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소망입니다.
나의 미래와 희망이 되신 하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냉철하게 생각하면요, 이 땅의 종교는요, 자기들 신이 중심이 아니에요. 신은 나를 이렇게 도와달라는 겁니다. 기독교는 뭡니까? 주님이 나의 모든 걸 다 아셔. 나를 알고 보니 있어. 주님만 따라가면 돼. 말씀만 따라가면 돼. 이건 엄청난 차이입니다. 지금 교회 나와도요, 종교성을 가지면요, 사람들 앞에 자기를 자꾸만 나타내고 싶어요. No. 어떤 과정에도 주님만 높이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을 격려해주고 높여주고 인정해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